오늘은 刮目相看이라는 중국어 성어의 매력적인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관용구는 문자 그대로 누군가를 새롭게 보다라는 의미이다. 오랜 친구를 만났는데 완전히 더 나은 사람으로 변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들을 새롭고 놀라운 시선으로 보게 될 거예요. 이 관용구의 기원은 중국의 삼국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기에는 유명한 장군 여몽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몽은 처음에는 교육 부족으로 유명했다. 그러나 그는 나중에 학업에 전념하여 매우 해박한 지식을 갖추게 되었다. 그의 변신은 너무 인상적이어서 상관인 손권이 사람들에게 여몽을 새롭게 보라고 말했다. 다음번에 누군가가 큰 발전을 이룬 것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을 다르게 보라는 의미인 刮目相看을 기억하세요. 그들의 노고와 변화를 인정하는 완벽한 방법입니다.